부가가치세 신고서의 과세표준 및 매출세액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과세표준 및 매출세액은 1번부터 9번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번부터 7번은 메인 매출 전표 입력에서 입력한 매출 자료가 매출 유형에 따라 반영이 됩니다. 8번 대손세액 가감은 대손세액 공제신고서에 입력된 대손세액이 자동으로 반영이 됩니다. 먼저 1번 세금계산서 교부분은 메인 매출 전표 입력에서 11번 과세로 입력이 된 데이터가 자동으로 반영이 됩니다. 그 다음에 2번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는 메인 매출 전표 입력에 11번 과세로 입력을 하고 상단 F11번 간편집계 옆에 역삼각형 키를 클릭하여 매입자 발행을 체크한 매출 금액이 반영이 됩니다. 이 매입자 발행을 체크를 하게 되면 위에 상단에 매발이라고 표시가 되며 일자 옆에 색깔이 표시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3번 신용카드 현금영수증 발행분입니다. 이 신용카드 현금영수증 발행분은 메인 매출 전표 입력에 17번 카관화 아니면 21번 전자, 22번 현과로 입력한 매출 금액이 반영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4번 기타는 메인 매출 전표 입력에서 유형을 14번 건별로 입력한 내역이 자동 반영이 됩니다. 그 다음 5번 영세 세금계산서 발급분은 메인 매출 전표 입력에 12번 영세로 입력한 매출 금액이 자동으로 반영이 됩니다. 그 다음에 6번에 기타 부분이 있습니다. 같은 영세율이지만 메인 매출 전표 입력에 보시게 되면 16번 수출이나 19번 카영, 24번 현영으로 입력한 매출 금액이 반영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7번 예정신고 누락분입니다. 메인 매출 전표 입력에서 매출을 예정신고 때 누락한 경우 확정신고 때 포함해서 신고할 수 있습니다. 이때 메인 매출 전표 입력에서 누락한 내역을 입력을 하고 위에 상단에 오른쪽에 위에 상단에 보시게 되면 저는 지금 이렇게 누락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위에 상단에 F11번 간편집게 옆에 역삼각형 키를 눌러서 여기 예정 누락분이 있습니다. Shift F5번 여기서 이제 예정 누락분을 미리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면 나중에 부가세 신고서에 이렇게 예정 신고 누락분에 자동 반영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으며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7번 매출의 예정신고 누락분에 33번의 금액이 들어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8번 대손세액 가감입니다. 대손 발생액에 대한 금액을 입력하는 칸이며 이 같은 경우는 대손세액 공제 신고서를 작성을 하였다고 하면 그 내용에 맞춰서 자동 반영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번부터 7번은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메인 매출 전표 입력에서 입력한 매출 자료가 매출 유형에 따라 반영이 되고 이제 8번의 대손세액 가감은 대손세액 공제 신고서에 입력된 대손세액이 자동으로 반영이 되며 대손이 발생 시에는 마이너스 음수로 표시가 되고 대손세액은 신고되었던 금액을 회수한 경우에는 양수 플러스 금액으로 표시가 됩니다.